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북한에서 미사일 발사 준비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군 당국은 오늘 새벽 북한 이동해 쪽 발사장에서 이동식 발사 차량 TEL을 전개하는 모습을 탐지했습니다. 특히 연료 주입 정황과 함께 미사일 주변 장비가 빠르게 배치되면서 실제 발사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현재 우리 군은 전투기 SOS 출격, 레이더 감시 강화 등 즉각 대응 태세로 전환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움직임이 단순한 훈련인지 아니면 국제 정세를 겨냥한 도발 신호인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북한 내부에서 추가 미사일을 옮기는 모습도 포착되며 긴장감이 크게 높아진 상태입니다. 만약 발사가 이뤄지면 한미 양국은 즉각 분석과 대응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최신 상황 들어오는 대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